와우! 일단 뭐 챌린저 마스터에서 챌린저. 네? 한 번에 승급, 금화 없이 바로 승급했어요. 여기 보면 9월 1일 300점인데 9월 1일 900점이야. 600점, 하루만에 600점을 올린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마스터 300점에서 챌린저 900점까지 어떻게 보면 12시간 정도 만에 올린 건데 그 1등 8번 하고, 그죠? 말이 안 되긴 하죠. 제가 대회 때문에 약간 빡겜을 해서 이렇게 올렸는데 지금 메타 제가 말씀드릴, 그래 유튜브용으로 유하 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제가 이 맞다기로 약간 유튜브 올렸는데 이제 다시 자랑스럽게 챌린저를 찍었네요. 이번에 대회 나가야 돼가지고. 아 근데 솔직히 내가 지금 점수 올린 거는 사실 뭐 유미가 제일 커. 보면 알겠지만 유미, 그 다음에 애쉬, 우디르, 유미, <laughs> 애쉬, 우디르, 유미, 유미, 그 고밸류덱 한번, 별수호자, 유미. 그러니까 압도적인 픽률이야 유미가. 유미, 고밸류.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아칼리 한 거는 이거는 약간 그 조련사 골렘판에서 약간 크랙한 거고, 이거는 루시안 사성 약간 기다림의 미학 나온 거고, 뭐 이거는 약간 이상하게 하다가 5등 한 거고, 결투가 고밸류. 그러니까 약간 내 전적을 보면 알겠지만 어떻게 보면 덱이 4개예요. 4개인데 근데 하나가 더 압도적이야. <laughs> 1 유미, 2 거인화 우디르, 그 다음에 별수호자 4 하나, 아 고밸류 덱. 근데 나는 세나는 잘 안 했어. 세나는 왜 안 했냐? 뭔가 빌드업도 그렇고 안정성이 좀 떨어져. 고점도 막 그렇게 안 높아. 그러니까 이 결국에 이 유미 덱이 압도적인 이유, 고양이가 압도적인 이유, 빌드업이면 빌드업, 포텐이면 포텐, 뭐 하나 빠짐없어. 가성비도 좋아. 심지어 유미 삼신기, 네? 대천사, 총검, 복원. 그 다음에 약간 많은 사람들은 모르는 게 말자가 좀 중요합니다. 어떻게 보면 말자 삼신기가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말자한테 마나템 하나, 보이드, 모렐로, 그 다음에 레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진짜 이게 진짜 중요해. 난 오히려 이 말자한테 템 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. 유미는 뭐 대천사, 총검, 복원, 뭐 방파, 약간 아이템 뭐 자유롭게 뭐 줄 수 있는데 뭐 블루 가능한데, 말자는 이거 세 개가 어떻게 보면 고정이라고 보면 돼. 그러니까 그 뭐 세라핀 이성 붙었다고 말자템 넘겨준다? 더 약해요. 진짜 무조건 말자야. 아 그리고 맞아, 이 덱은 또 유물이 존나 잘 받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유미 뭐 새벽 심장 마나자네. 그 다음에 말자의 그 역병, 그래 역병 나오면 이거는 진짜 거의 1등. 역병이 진짜 무조건 1등이고, 그 다음에 또 앞라인에 가렌 그 가렌 키우면서 뭐고 활증펜 나오면 그냥 이건 위기도 없어. 그냥 처음에 만약에 활증펜 나온다? 뭐 첫 증강에 활증펜 나오고 까가지고 가렌 이성으로 키우고 가고 있어. 그러면 그냥 1등에 이거는 그냥 4코 3성 포스남. 이건 그냥 대깨 쳐도 1등 가능한 수준이. 아니 삼성을 안 찍어도 돼. 그 이성만 떠도 그냥 4코 3성 포스야. 말이 안 돼. 그 다음에 뭐 유미 추천 약간 열매, 뭐 고트 당연히 뭐 탄막이죠, 그죠? 두 번째 약간 초천재 정도. 제가 이 진짜 이 말도 안 되는 그래프, 마치 뭐 비트코인도 아니고 이 뭐 작전주도 아니고, 에? 이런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었던 이유가 고양이 덕분이야. 에? 이 고양이가 없었다면 불가능한. <laughs> 진짜 봐. 그리고 나는 전적에 보면 다 모렐로 공어, 그냥 뭐 블루 공어 무조건 들어가죠, 그죠? 에? 여기 레드 공어, 이게 진짜 중요해. 여기 보석 레드, 그죠? 여기도 모렐로 공어, 이거를 무조건 넣어주셔야 합니다. 여기 역병 모렐로 공어, 그죠? 그 다음이 약간 거인화 우디르인데, 거인화 우디르는 뭐 사실 그거 나올 때 증강으로 하급 복제기 2개 주는 거. 영구 나오면 첫 증강으로 영구 나오면 무조건 해요. 이것도. 에? 그 우디르 한 장만 나오면 4코 2성 포스남. 그 9레벨 쭉 밀림. 그 9레벨 쭉 밀리는 걸로 그냥 리신 2성 찍고 하면 됨. 사실 좀 막 추천 덱은 아니야. 추천까지는 아니고 뭐 우디르 좀 나오면 한다? 거디리는 그리고 약간 포텐이 애매함. 명멸애쉬 아니면. 그 다음에 이성 거인화 리신을 뽑아야 되고 약간 리스크가 있음. 그 다음이 약간 별수호자인데 이거는 뭐 상징 있을 때만 하는 정도? 그렇게 좋은 덱은 아니에요, 별수호자가. 왜냐, 겹치면 좀 안 좋은데 무조건 겹쳐. 아, 양질 별수호자 좋아요. 근데 얘는 다 이성작 되어야 하고, 그 다음 세라핀까지 8레벨에 나와야 쓸만한 수준? 고밸류덱 바루스는 이거는 약간 리스크가 크죠? 대신 고점은 높지만 초보자는 <laughs> 좀 따라하기 힘듦. 요런 단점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봐, 쓴 것만 보도 그냥 유미가 압도적이야. 에? 장점 다 말하면 <laughs> 다른 뭐 뜨는 덱, 뭐 진덱이나 뭐 크루덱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약간 조건이 많아. 겹쳐도 좋은 거는 무조건 유미야. 에? 뭐 하여튼 자, 하루 동안 마스터 300점에서 챌린저 900점 찍은 비법 여러분도 따라 하시면 됩니다.